도심 가까이 도로 하나만 건너면은 울창한 나무숲이 나타납니다. 이곳에 오늘 건축탐구 집의 주인공이 있습니다. 임형남 노은주 두 소장님에게도 참 궁금한 집이라는데요.
옛날엔 산속에 들어간다는 거는 속세하고 속세를 떠난다. 뭐 약간 이런 의미였는데 요새는 이제 뭐 안전하다.
그렇죠. 좀 그- 그런 의미였는데,
약간 그런 의미로 바뀌고 있죠.
아, 약간 뭐 힐링, 휴식 이런 의미가 좀 있죠.
그렇죠. 그죠. 산속에 짓는 집은 좀 특수할 수밖에 없어요.
네.
그러니까 그 자연 지형을 이용해서 집을 지어야 되니까.
음, 음,
그래서 아마 이 집도 산속에 있다 그러면은 그러니까 우리가 아는 일반적인 집하고는 좀 다를 것 같아요.
네. 어떻게 다를까요?
그러면은.
신- 좀 궁금하죠.
아, 시원하다.
과연 어떤 집이 나타날까요?
네.
야, 이거는 큰 바위가 엄청나게 큰 돌을 갖다가 원래 있던 이 산에 있던 바위인가 보다, 그죠?
그쵸.
어, 엄청 바위가 엄청 큰 바위.
어디서 갖고 오기에는 되게 큰 거다, 그죠? 근데 원래 있던 바위
예.
어, 마당에 집주인이 나와 계시네요.
채석장 모양.
예. 아, 이거 장작 펴고 계시네.
아,
아.
아유.
참,
와, 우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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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유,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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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안녕하세요.
아유, 잘 뵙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예.
실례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여기 장작 펴고 계시네.
네.
<laughs> 야, 무슨, 아니, 월동 준비를 벌써 하세요?
아, 여긴 뭐 장작 없으면 못 사니까, 예,
아, 여름에도요?
아.
네.
여름.
여름에도 장작을 떼세요?
아, 아, 여기.
아.
아, 이제 캠프파이어도 하고,
아, 네네.
아, 아, 그래서 늘 이렇게 장작을 패시는구나.
이런 영. 네.
아.
따님이세요?
네.
네.
아, 첫째 딸.
<laughs> 아, 보통 친구들은 다 막 아파트나 아니면 큰 뭐 그런 도시
아, 아.
음.
쪽에서 살고 있었을 거 아니에요?
네, 그래서 한 십 분 거리인데요.
근처에.
그래서 애들이랑 잘 못 놀고 그냥 바로 여기 와서 강아지들이랑 놀고 이랬어요.
예. 음. 음.
네.
아니, 음.
웃긴 게 여기 이렇게 뭐 산 좋고 놀 데가 많아가지고 어렸을 때 정말 딴 나- 사람들하고는 다른 어린 시절을 보냈을 것 같아요.
맞아요.
네.
그쵸?
동생들이랑.
네, 동생들이랑. 아, 어.
예전에는 이제 무조건 서울 나가고 무조건 어디 새로운 데 나가고 했는데 이제는 사람 많고 한 것보다 <laughs> 네, 이게 좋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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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이제 조용한데. 그쵸? 이제 코로나 시대에 딱 맞는 생활 방식이네요, 진짜.
네, 맞아요. 네, 맞아요.
젊은 따님의 마음까지 쏙 빼앗은 이 집의 매력은 무엇일지 집 구경 좀 해보겠습니다. 커다란 나무 숲 사이로 보일 듯 말 듯 빼꼼히 얼굴을 내민 뾰족 지붕집. 뭔가 신비로운 맛이 드는데요. 정성스레 쌓은 돌계단을 오르면은 궁금증을 불러일으키는 고풍스러운 나무집이 나타납니다.
야, 여기 진짜 이게 들어가는 입구가 환상적이네.
아, 돌을 진짜 엄청 잘 쌓으셨.
예. 이렇게 꺾어져서 이렇게 들어가는 게 너무 좋다. 역시 나무집.
네.
여기 산에 어울리는 나무집.
예, 여기.
아, 여기 단풍나무도 너무 이렇게.
이 집은 주인인 정지인 씨가 직접 설계를 했다고 합니다.
집의 느낌이 특이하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오, 내부를 보니 고택 같은데요.
어, 언제 지으신 집이에요, 이 집이?
아, 요 앞집은 요 칸이죠.
네. 네.
요거는 이천삼 년도니까 십팔 년 전에 진 거고.
어, 그래요? 그, 그 정도밖에 안 됐어요? 근데 느낌이 되게 오래된, 이렇게 시골에 이렇게 오래된 집을 온 것 같은 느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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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이백 년 된 집 같은, 이십 년도 안 된 집이구나.
이백 년 된 집.
총 칠십 평 규모인 이 집은 두 차례에 걸쳐 지어졌는데요. 앞부분은 지난 이천삼 년에 건축이 됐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거는 이동식 조립주택이라네요.
감쪽 같아. 전혀 몰랐어.
그냥 목구조 주택 같아요.
이동식 집인지 전혀 몰랐어.
네.
굉장히 오래된 어디 목조주택에 온 듯한 느낌이거든요.
경량철골 조립식 주택이라고는 느껴지질 않는데요. 나무를 덧대어 만들었기 때문이랍니다.
네, 어렸을 때 아빠가 컨테이너로 이사 간다고 해서
네.
어.
저희는 이제 큰일 났다. 내가 내 동생들 잘 챙기고 이제 잘 살아야겠다라고 했는데 와보니까 또 컨테이너는 컨테이너인데 아닌 거예요.
아. 아.
그래서 그런 기억이 있어요.
아, 아, 아. 진짜 장녀, 아, 훌- 훌륭하다.
네. 네.
여기 이 층 그러면은 한번 이 층을 좀 안내해 주세요.
예.
이 층에 또 주인이니까.
네, 이 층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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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시죠.
네.
자녀 방이 있다는 이 층은 어떤 모습일까요?
이 계단도 완전히 옛날 삐그덕삐그덕거리는 옛날 계단이야.
맞아요. <laughs> 이쪽으로 오세요.
예.
아,
아, 여기가, 여기는 어, 이렇게 다락방 느낌으로
다락방이네요, 완전히.
예.
이렇게 돼 있네요. 여기는 그럼 원래 누가 쓰던 방이에요?
둘째 딸.
아,
음, 동생.
예.
아, 아.
제 여동생이 쓰던 방이고요.
네.
네.
이야, 애들은 꿈의 공간이다.
아, 이게 천장이 이렇게 경사지게 된 거는 일부러 이렇게 하신 거예요?
그죠?
경사 되게 심한데요, 보니까.
예, 한 육십 도 정도 되거든요,
네, 그 정도 되는 것
네.
지붕이.
같아요.
거의 뭐 알프스 산꼭대기에 있는 듯한. <laughs>
육십 도 이상의 경사면을 두어 다락의 느낌이 나도록 설계된 딸의 방은 마치 동화 속 통나무 집을 연상케 합니다.
이 문을 이렇게 열, 열면 이제 밖에가 이렇게, 아, 진짜 이거 완전히 이렇게 착 열, 열고 밖에를 보고 진짜 좋겠다, 아침에. 나무가, 새가 울고, 그죠?
네.
네. 새소리 들리고.
야, 철마다 바뀌는 나무의 풍경과 자연의 소리가 선물처럼 펼쳐집니다.
또 요 선이 여기 이제 일 층하고 이 층이 분리됐다는
예. 예.
네.
선이거든요. 여기 있다
아.
아, 아, 여기까지가 이제, 아, 요, 요건 다른 거고.
이제 던 일, 예, 예, 일 층이고, 예, 여기는 위에, 위에 파트고, 예,
다른, 부- 이게, 예, 다시 붙이는 거. 원래 이게 이 선까지가, 아, 예,
네.
분리되는 일, 이 층 분리죠.
예.
아, 그러니까 일 층까지는 여기까지고 사실은 요
예,
음.
나머지 지붕 부분은 떼었다가 이제 다시
예,
띄어서,
붙일 수 있고, 예, 그런,
예.
어, 아주 완전 조립으로.
그런. 아.
저, 저쪽은 또 색깔이 차분한 색깔이에요.
아니, 이런 난간도 약간 투박한 듯한데 되게 좋아요.
음. 네. 중간중간 또 천창이 있는 게 되게 좋아요.
네, 이제 건너편 방으로 가볼까요?
와, 아들의 방이라는데 역시 동화 속 감성이 있는 공간입니다.
어, 근데 여기서 이렇게 좀, 저 이어진 데 같은데 지붕이 얼핏 보이는데 이 풍경도 되게 좋은데요.
예.
저기에 그 사이로 나무가 집에서 자라요. 여기서 보니까.
예. 예.
어, 그러네.
있는 나무를 그냥 살려둔 거지.
예. 어, 특이하,
아.
예, 집이 나무를 피한 거죠.
특이하네. 뭔가 이렇게 예고편처럼 여기서 딱 보이는데요.
예.
창밖으로 보이는 이것은 지붕을 뚫고 자라난 나무입니다. 잠시 후 그 정체가 공개되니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근데 이게 되게 재밌는 게 있어요. 이게 뭐예요? 학교종이에요? 이게 뭐죠?
예.
이거, 아, 예, 예.
이거 어릴 때 아빠가 이거 저희 타고 올라가고 여기서 이렇게 스윙하고 놀으라고 네, 이렇게 만들어 주셨고요.
아, 아, 스윙하고. 어, 어, 어.
이렇게 타고 올라가는 거였어요.
아.
아, 그렇게 돼.
난간을 만들어주지 않으셨어요.
아.
네.
아, 마치 하늘에서 내려온 동화 속 동화줄 같네요. 어린 시절 자녀들에게 집은 상상력을 키워주는 즐거운 놀이터였답니다.
중간에 이- 연결 부위가 있는 건가요? 이 층도 이렇게 두 쪽으로 나뉘는 건가요?
네. 예.
어디가 연결 부위인가요, 그러면?
요게
네네.
네.
집의 좌우가 이제 분리되는
음,
아,
선이거든요.
음.
여기가요?
네네.
아.
그래서
이것은 집의 좌우 분리선인데요. 총 네 조각으로 나누어 조립한 이동식 주택입니다.
감쪽 같다, 근데. 그죠?
전혀, 음.
이게 이제 육 점 오 미터거든요.
육 점 오
네.
요게.
미터?
아.
그러니까 그 정도가 차에 실을 수 있는
어, 어. 어. 그쵸. 우리 이렇게
아.
최대치라고 보고. 예.
컨테이너가 육 미터 정도.
예.
예.
아.
아.
아니, 그 여기에 이렇게 뭐 석가래들 이런 것들이 있어가지고 전혀 또 감쪽 같아요, 진짜.
음. 음.
그런 그 이동식 주택을 조합한 거라는 게.
그쵸. 얘기 안 하면 모르죠.
얘기 안 하셨어도 됐는데. <laughs>
<laughs> 아니, 근데 이동식 주택이라는 게
예.
예, 미리 제작해 놓은 이동식 주택을 지금 살고 있는 땅으로 옮겨와 조립하는 과정만 거쳤답니다. 저렴한 비용에 짧은 건축 기간. 그리고 어디든 옮겨갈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특히 두 동을 이어붙이면 약 열여섯 평 정도로 넓게 사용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먼저 아래 두 동을 조립한 후 위쪽으로 두 개의 지붕을 얹으면 완성이 되는 겁니다.
좋은 개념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새 아니 이게 아니라 땅이 비싸가지고
음. 예.
맞아요.
그, 그 집을 못 짓잖아요.
예. 그런 문제를 좀 해,
예.
네.
자기 땅이 아니어도 할 수 있는 거를,
할 수 있죠. 예.
네. 그러니까 사실은 보통은 이제 집 지려면 땅부터 사는데 선생님은 집부터 지신 거네요.
예, 예,
그거 괜찮다.
<laughs> 괜찮다, 진짜.
예, 없, 없, 없.
조립식 주택의 편견을 깬 독특한 디자인. 누구의 아이디어에서 시작된 걸까요?
가족 공모를 했는데, 어, 그 중에 우리 첫째 딸의 의견이 당첨이 됐다고 할까요? 어, 제일 많이 반영이 됐습니다.
음, 지금 기억나는 거는 이렇게 직사각형 집이었고요. 어, 그리고 보신 이렇게 세모난 창문이 있는 거, 그것도 제 아이디어였고, 또 지붕 모양이나 전체적인 구조가 그대로 반영이 됐어요.
일 층에 위치한 주방 역시 눈에 띄는데요. 일반 조립주택에서는 볼 수 없는 넓은 크기에 재료 역시 그리 비싸지 않은 목재들을 사용했습니다.
집의 크기로 봐서는 주방이 굉장히 큰 편이에요.
네.
비중이 되게 이 집에서의 비중이 큰데 그러면 이제 그 사모님의 집에서의 그 위치를 알만.
네. 네.
그러면 이제 어머님의 희망사항은 뭐였나요? 그 주방에 대한 요구사항이 있었나요?
음, 아, 뭐 나무로 된
예.
음,
싱크가 있으면
아, 이런
음,
좋겠고,
거. 예.
음, 음.
어, 이 이동식 주택이지만 주방은 그래도
네.
네.
있을 거 다 있기를.
음,
아, 넓게.
어, 네.
널찍하게, 그러니까 뭐 가, 생략하지 말고 편하게 살림할 수 있게.
네. 예.
근데 그러면은 어머님은 어디?
아, 엄마는?
엄마는 지금 미국에
음.
아, 미국에 계세요?
계세요. 네, 동생들이랑 저랑 같이 저희 넷이서
네.
예.
미국에서 한 십 년 넘게 살았어요.
아, 그랬군요.
네.
어.
아, 그랬다 큰 따님만 먼저 들어오신 거예요?
네, 전 대학교 마치고 이제 들어왔어요.
아,
마치고, 아, 들어, 아빠
네.
음,
옆으로 오셨구나.
네.
어.
<laughs>
음,
<laughs> 되게 든든하시죠?
아, 저, 되게, 되게
네.
<laughs>
좋으시겠다.
예.
아, 근데 여기서 이렇게 보니까 이쪽이 마당인 줄 알고 이렇게 봤는데 보니까 여기가 외부 같기도 하고 내부 같기도 하고 지붕이 또 있어요.
뭐, 저 공간은 정체가 뭔가요? <laughs>
네. 예.
가서 봐요?
가보시죠. 네.
아, 가서, 가서 봐야 돼요?
두 말이 필요 없나요?
어, 설명을 안 해주시는데 뭔가 비밀이.
<laughs>
무슨 비밀이 있을까요?
와, 아니 정말 의외의 공간이네.
와.
와, 대단하다.
아니, 여기,
네.
와, 놀라는 표정을 보니 반전이 있나 본데요.
이게 살아있는,
와, 신비롭고 독특한 비밀의 공간이 나타났습니다.
야, 여기 되게 특이하다.
아, 여기 마당도 아니고 되게 희한, 희한한 공간이네요.
어, 여기 진짜 이- 살아있는 나무야.
자, 느티나무를 중심으로 증축한 두 번째 집은 자녀방과 거실, 안방으로 나뉩니다.
아, 진짜?
예, 오, 진짜 나무네.
아니, 우리가 보통 인테리어로 가짜 나무를 이렇게 뭐 실내에 넣는 거 많이 하는데 진짜 나무를 넣으면 보통 죽거든요.
예. 예. 어, 예, 예.
근데 얘는 살아있네요, 보니까.
어.
네.
아.
이건 뭐 햇빛을
아까 그러니까 우리가 이 층에서 본,
네.
받는다든가
음,
예.
그런 작용들은 밖에서 하고,
예,
아.
여기는 땅의 거는 그대로 뿌리가 살아있고.
예, 예. 양분을 흡수하고.
예.
그냥 아까 이 층에서 본 그 나무 가지가 이거죠?
네. 예.
느티나무의 뿌리는 땅에서 영양분을 흡수하고 지붕을 뚫고 올라간 가지는 광합성 작용을 하며 건강하게 자라고 있습니다. 이 땅의 원주인인 육십 년 된 나무를 훼손하지 않고 공생하는 방법을 찾은 것이죠.
감히 집이 이 나무를 나가라고 할 수 없는, 예.
네. 예, 그쵸.
그쵸, 원래 주인 이 땅에 이제
상생해야죠.
네.
원래 원래 살던 친구니까.
상생하는데 이 나무가 또 그래도 저 지붕도 받쳐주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한몫 하고 있네요.
네. 예.
또 여러 개의 천창을 통해 들어오는 햇살은 독특한 운치를 더해줍니다.
예, 천창의 이 채광량이 벽의 창보다 훨씬 큰 것 같아요. 같은 면적, 같은 면적일 때.
네, 훨씬 크죠.
예.
약간 은은하게 저기 녹색을 거쳐서 들어오는 빛들이 많기 때문에 이게 되게 은은해서 이렇게 부드러운 빛이에요.
네. 네. 특히 여름에는 너무 커서 덥지 않을 정도가 이제 나뭇잎들이 그런 역할을 해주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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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걸러주니까 은은하고 부드러운 빛이 들어와서 되게 좋은데요.
네. 네.
다 선생님도 되게 아까 저기보다 훨씬 잘생겨 보이고. <laughs> 저, 저 역시 조명빨, <laughs> 역시 조명빨이지.
또 한 가지 눈에 들어오는 구조는 산의 지형을 고스란히 살린 벽면과 석축입니다. 크기도 모양도 제각각인 돌들을 멋스럽게 쌓아 올렸습니다.
이쪽 축대가 너무 너무 재밌어요. 너무 너무 이렇게 재미 재밌는데 여기서 가까이 보니까 이 바위가 상처를 많이 받은 바위인가 봐요.
네.
했다고 얘기 들었는데.
채석하고 채석하고
네.
음.
버려진 채로 그대로 있던, 예.
예. 아, 훼손된 상태로.
아, 그럼 처음에 오셨을 때 여기 되게 삭막했겠네요, 환경이.
네, 그렇지.
네.
어.
그냥
네.
예, 예, 예.
버려진 황량한 곳이었고 산을 그냥 막 파헤쳐 놓은 상태였죠.
황량한. 어, 파헤쳐. 아.
그래서
그럼 그 거기에 선생님이 그럼 지금 조금씩 조금씩 복원시키고 있는 중이군요. 그러면은.
네.
광장이, 광장 겸 이 거실이 한쪽은 철로 된 벽이고 한쪽은 나무로 된 벽이 있고 한쪽은 돌로 된 벽이 있고
네.
음, 음.
되게 특이한 것 같아요. 모든 우리가 자연에서 갖고 올 수 있는 모든 재료가 <laughs>
네, 네. 음.
네.
다 있고.
그러고 보니 이 돌 사이마다 재밌는 선반도 있네요. 이건 무슨 용도일까요?
이게, 이게 생각보다 재밌어.
아, 계단이군요.
와,
다시 내려와 볼까요?
다리가 기시군요.
내려와 볼까요?
<laughs>
네.
롱다리 임 소장님의 동심을 자극시킨 돌다리네요.
아, 재밌네.
그럼 이, 이 마당에선 주로 어떤 이, 뭐 뛰어노는 마당이었나요? 아니면은?
여기서 거실처럼 쓰면서 여기서 뭐 숙제도 하고 여기서 티비도 보고 러닝머신도 뛰고 그랬었어요.
네. 음. 아. 아.
있을 때는.
한옥들도 뒷마당이 커뮤니티 공간이잖아요.
예. 예. 예, 그쵸.
근데 그거에 좀 편리함을 좀 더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어. 예.
이렇게 해서.
그래서 여기 광장 같아요.
예.
딱 그.
네. 자그마한 현관을 통해서 들어올 때는 그러니까 집이 아담하구나, 아, 또 동화 같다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이거 완전 반전인 것 같아요. 음. 이제 <laughs> 안으로 들어와 보니까 상상할 수 없는 공간이 안쪽에 있는.
아, 어.
훼손된 돌들을 하나하나 주워 쌓아 올린 돌담. 실내지만 삼백육십오 일 자연을 즐길 수 있는 효과가 있는데요. 덕분에 관리하느라 일손은 더 늘었습니다. 자연을 해치지 않고 더불어 사는 법을 찾고자 한 건축주의 노력이 이런 기발한 집을 만든 모양이죠. 이십여 년 전 정지인 씨는 약 칠천이백여 평의 야산을 샀답니다. 그런데 훼손이 심각한 땅이었답니다.
여기가 천구백칠십 년대 초반에 아, 경부고속도로를 건설하기 위해서 어, 채석을 했던 자리입니다. 예, 채석 후에 이렇게 방치되었던 자리입니다.
음, 당시 채석한 흔적들이 야산 곳곳에 남아 있습니다. 산업화가 한창이던 천구백칠십 년대 경부고속도로 건설을 위해 수많은 야산들이 파헤쳐졌는데요. 이곳 역시 그 피해를 벗어나지 못했죠. 민둥산에 가깝던 야산을 복원하기 위해 빚까지 낸 그는 이천여 그루 백여 종의 나무를 이곳에 심었습니다.
다음 세대는 이제 이걸 좀 더 많이 누릴 수 있을 정도로 복원이 되고 또 사용이 되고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야, 자연을 사랑하는 마음과 그 정성을 알아본 숲은 버려진 땅에서 값진 땅으로 되살아나고 있습니다. 정지인 씨에게 나무는 자신의 뿌리와도 같습니다. 그는 이 숲속에 작은 통나무집 한 채를 지었는데요. 어떤 곳일까요? 바로 부모님을 기리기 위한 추모관이랍니다. 부모님은 나무를 사랑하는 법을 그에게 알려준 스승이라지요. 조경업을 하셨던 부모님은 나무가지 하나도 함부로 부러뜨리지 않도록 했습니다. 그가 나무집을 짓고 숲을 되살리려는 것도 바로 그 배움 덕분이죠.
어, 요거는 저희 큰 누님이 결혼식 할 때 사진인데 저희 농장 잔디마당에서 어, 결혼을 하셨거든요. 둘째 누님도 어, 이렇게 이제 농장에서 겨, 결혼식 하고 나서 어, 사진입니다.
마지막 여생을 숲에서 보내고 싶다는 부모님의 소원을 들어드리기 위해 그는 지난 칠 년간 홀로 간병을 했습니다.
아버님은 어, 파킨슨 병이 있으셨는데 어, 그런 병이 계신 상태로도 뭐 계속 일하시고 나무 가꾸시고 돌아가시 일주일 전까지도 그렇게 하시다가 결국은 폐렴으로 돌아가셨고요. 어머님은 어, 간암으로 돌아가셨습니다.
마지막까지 숲을 가꾸다 영면하신 부모님을 살아생전 그토록 좋아하시던 나무 아래 모셨습니다. 나무처럼 한없이 베풀어 주셨던 부모님의 사랑이 늘 그립고 감사합니다.
더 바랄 것이 없는 에, 부모님이셨고, 부모님께 저는 그런 사람은 아니었던 것 같은데 그렇게 받아주신 거, 더 바랄 것이 없는 아들로 이렇게 인정을 해주시는 게 에, 제일 감사한 추억이네요.
오늘도 풍성해진 이 숲에서 그는 마음의 위로를 얻습니다. 오후 시간, 이번엔 또 어디를 가시는 걸까요? 돌계단을 오르더니 어? 지붕 위로 성큼 올라갑니다. 울창하게 자란 느티나무 가지들을 정리해 보는데요. 햇볕을 가리는 녀석들만 최소한으로 잘라낸답니다. 여름에는 시원한 그늘을, 가을엔 낙엽으로 낭만을 선물해주는 고마운 존재지요. 자연은 아는 만큼 보이고 아끼는 만큼 보배를 얻는답니다. 이 집의 또 다른 반전 매력은 바로 돌로 만든 수영장이랍니다.
버려진 돌로 호텔 부럽지 않은 수영장을 만들었는데요. 와, 내 집 앞마당에 수영장이 있다니 이거 정말 부럽습니다.
아빠 수영하는데 왜 이렇게 다소곳해? 응? 나 엄청 다소곳해.
부녀지간이 아니라 꼭 친구 같네요. 결국 아빠의 장난에 불이 났습니다. 어, 부녀간 수영 실력은 어떨까요? 딸이 한 수위군요. 무더위는 느낄 새도 없겠어요.
저는 이 부분이 제일 좋아요. 여기 살면서 수영하는 게 제일 좋고, 비 오는 날 같이 수영하는 게 제일 좋고, 어, 이것 때문에 여기 안 벗어나고 싶어요.
버려진 자연을 되살리고 얻은 행복한 일상. 만약 자연의 소중함을 알아보지 못했다면 이런 기쁨도 만끽할 수 없었겠죠.